자, 오늘은 오랜만에 댓글 읽.
댓글 읽기가 아니라 악플 읽기였네요. 댓글에 악플밖에 안 달리던데. <laughs>
악플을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아, 원... 어. <laughs> 얼굴이 좀 과한 것 같은데 살짝 녹이심이. 얼굴이 안 움직이는데? 움직이는데요? 인, 인중도 왜 이렇게 인중 얘기가 제일 많네요. 인중 축소 해드리고 싶다. 해주세요. <laughs> 우리 사실은 인중 축소 해드리고 싶다. 이거 좋아요 지금 세 개잖아요. 이 중에 좋아요 하나를 제 남편이 눌렀어요. <laughs> 네. 혹시 저희 돌돌이 아시나요? 저한테 돌, 돌, 돌돌이 인중이라거든요. 닥스훈트 중에서도 좀 주댕이가 많이 긴 개거든요. 어? 예전 댓글에 저희 얼굴 갖고 어떤 분들끼리 <laughs> 싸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감동받아가지고.
아니야, 짧아. 이 점 이밖에 안 돼.
여기가 바깥이 긴 거 아니야? 나는 바깥이 길어.
아니, 바깥이 긴데 바깥도 길어도 원장님 이 점 오야. 바깥이 길어도 삼이면 여기 코까지 여기가 삼인데 여기가? 에이.
이 점 오.
논란 종식시키겠습니다. <laughs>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인중 얘기가 많이 하시는데 저처럼 인중 기신 분들은 입술 필러하지 마세요. 참고 영상은 여기 좀 달아주세요.
레이저가 무슨 연구예요? 또 나던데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하는 건 어폐가 있는 듯요.
그럼 제모는 연구인가요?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는 건 어폐인 듯요. <laughs>
선생님, 눈 밑 애교 필러도 많지, 만만치 않으세요?
근데 죄송한데 저 애교 필러 맞은 적 없거든요. <laughs> 제가 그때 전반적으로 부어있어서 애교에도 살이 쪘었나 봐요. 근데 저도 저도 이제 어, 내가 애교 필러를 했었나? 할 정도로 예전 사진을 보니까 애교가 이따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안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애교에도 살이 찌나 봅니다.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화가 남? <laughs> 지가 못하는 걸?
아, 네, 제가 못, 아. <laughs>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셔도 되는데, 제가 왜 화가 났냐면, 이 구조가 돌출 구조이신 분들, 그다음에 저처럼 인중이 기신 분들이 자꾸 러시안 립 필러 해달라 하니까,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한 건데, 이제 화가 나셨다고 생각하셨다면 이제 죄송합니다.
구강구조가 돌출이고 인중이 길어도 되던데요?
아, 그럼 그렇게 사세요.
우물안 개구리, 입술 필러는 손기술 예술의 영역이라 문신을 굳이 의사한테 하는 것보다 예술 감각이 있는 숙련된 타투이스트한테 하는 게 더 이쁜 것처럼 입술 필러는 미국에서 맞는 게 최고랍니다.
미국 가서 맞으세요. 미국이시든 러시아시든 가서 맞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니, 원장님 얼굴선이 너무 예쁘게 정리가 되셨는데 대체 어떻게 하신 건가요? 저도 받고 싶어요.
아, 다이어트 하시면서 꾸준히 올리지오 티타늄 인모드 시술을 번갈아 가면서 하시래. <laughs> 다 하래. <laughs> 제가 보니까 다이어트는 최고의 성형이에요. 근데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요새는 리프팅을 꼭 같이 하셔야 돼요. 네, 처지더라고요.
원장님 볼살 필러 넣으셨어요? 훨씬 이뻐 보여요.
근데 사실 저는 필러를 했긴 했는데 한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언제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어쨌든 좀 오래됐는데 한 번도 넣은 적 없고 계속 그냥 리프팅만 하고 있어요. 근데 근데도 저는 딱히 앞볼륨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특별히 뭐 불만 없이 살고 있습니다. 예, 적절한 리프팅이 항상 이제 볼륨보다 중요하다는 거. 네.
다음 읽어주세요.
아! <laughs> 어, 진짜 신기한 게 좀 알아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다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닥터지훈님이랑 남매신가요? 너무 닮으셨어요.
그 실제로 저희 고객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혹시 닥터지훈이라고 아시냐고. 근데 제가 실제로 청소년기 때 그런 질문 많이 받았거든요. 너랑 똑같은데 남자애가 돌아다니는 걸 봤다. <laughs> 그래서 너 가족이 있느냐 그걸 물어보는 친구들이 꽤 있었는데 그런 현상을 이제 성인이 돼서도 느끼고 있어서 <laughs> 너무 신기해요. 예, 닥터지훈 제 동생 맞습니다.
어떤 관계인지.
어떤 관계? 주종 관계. <laughs>
저 좀 도와주세요. 진짜 너무 짜증납니다. 눈 밑에 콜라겐이 어쩌고저쩌고 못 녹이는 주사를 맞았어요. 이거 정말 녹이고 싶거든요. 얼굴이 울퉁불퉁해요. 못 녹이나요?
못 녹입니다. 음, 아무래도 스컬트라든지 뭐 쥬베룩이라든지 아니면 울트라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콜라겐 관련된 시술은 눈밑 같은 경우는 피부가 얇기 때문에 결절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거든요. 눈밑이나 눈가 부분은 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관자놀이 양쪽 각각 일 씨씨, 팔자 각각 일 씨씨, 옆볼 일 점 오 씨씨 총 칠 씨씨를 넣었습니다. 양쪽이 다르고 오른쪽이 입가 옆에 푹 파이고 일단 불룩하고 시술 후 한숨도 못 자고 후회스럽습니다. 전부 다 싹 다 녹이고 싶은데 예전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녹인 후에 피부가 늘어지고 더 악화된다는데 정말 그런가요? 많이 아프다고 하셨는데 하루에 가능한가요? 아니면 며칠에 나눠서 부위별로 따로 하는 게 나을까요? 넣을 때도 많이 아팠는데 마취하고 안 아프게 녹일 수는 없나요?
아, 일단 넣을 때 많이 아프셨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저는 잘 이해가 잘 되지는 않고요. 필러가 지금 아플 만한 부위가 아니시거든요. 관자는 좀 그나마 뭐 찌를 때 좀 아플 수야 있겠는데 들어갈 때는 그냥 뻐근하고 말고 옆, 양쪽 옆볼이랑 그다음에 팔자 같은 경우도 보통 시술할 때는 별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근데 어쨌든 시술 방법에 따라서 이거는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 거라 일단 넣을 때 많이 아프셨다고 하는 게 일단 어떻게 넣었는지가 궁금하고, 전반적으로 파이고 불룩하고 이런 거 자체는 필러가 옆볼이라든지 팔자 같은 경우는 많이 뭉치거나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어서 몰딩이 필요한 경우일 수도 있으니 이거는 맞으신 병원에 가셔서 경과 보시고 거기서 몰딩도 해보시고 고주파 시술로 뭉친 걸 풀어보시고 하시면 훨씬 더 나아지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아마 경과 진료를 아직 안 보신 것 같아요. 맞으신 얼마 안 된 상태에서는 경과 진료를 가셔서 적절한 처치를 받으시고도 안 되시면 녹이시는 건데, 시술한 지가 얼마 안 되셨다면 당연히 녹이고 나서 그렇게 많이 늘어지는 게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녹일 때 아파요. 한 번에 녹여도 되고 부위별로 보면서 녹이셔도 되고 그거는 선택이세요. 시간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멍 가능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스케줄 잘 잡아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악플러 포함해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 관심이라 생각하고 여기고 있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께 감사합니다. 요새는 악플도 너무 감사해요. 제가 댓글 달아보려고 해보니까 아, 정성이더라고요. 네, 인중 기른 거에 관심도 가져주시고, 네, 다른 거에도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항상 부탁드립니다. 끝!